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금난조후 아금문견득수지 원해열애 진실이 개법장진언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제1 법회 인유분 여시아문 일시불 제4위국 기수국 고독원 여대비 구중 1250인구 이시세존 식시차기지발 입사위 대성 걸식어기성중 차제거리 한지본처 반사흘 수의발 세족이 부자이작. 제2 선형기청분 시장로 수보리 제대중증 즉종자기 편단우견 우슬착지 합장공경 200불언 희유세존 여래 선호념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바라뇩다라 삼맥삼보리심 응운하주 웅하항복기심 불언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서설 여래 선호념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여금제청 당위여설 선남자 선여인 바라뇩다라 삼맥삼보리심 응여시주 여시항복기심 유연세존 원여용문. 제3 대승정종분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일체 중생지류 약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하생 약유생 약무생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악의 영이 무여열반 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제4 묘행무주분 부처 수보리 보살 업보 응무소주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보시 부주성향 미초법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유나 동방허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남서북방 사유상하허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보살 부주상보시 복덕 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당응여서교주. 제5 열의실견분 수보리 어유나 가해신상 견여래부 불야세존 불가해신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소설 신상 즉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소유상 계시어망 약견재상 비상 즉견여래. 제6 정신희유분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등문 여시 언설장구 생실신부 불고수보리 막작시설 여래묘르 후오백세 유지계수복작 어차장구 능생신심 2차위실 당지시인 불어 1불 2불 3, 4, 5불 이종성근 이어무량 천만불서 종재성근 문시장구 내지 일념생증신자 수보리 열애 실지실견 시제중생 등 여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제중생 무부아상 인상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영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취상 즉이착아인 중생수자 약치법상 즉착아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치비법상 즉착아인 중생수자 시고 불응치법 불응치비법 이시우고 여래상설 여등비구 지하설법 여벌요자 법상흥사 하항비법.
제7 무등무설분. 수보리 어유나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야 여래 유소설법야. 수보리언 여야 해불소설이 무유정법 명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영무유정법 여래가설 하이고 여래소설법 개불같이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이자의 일체현상 개의무의법 이유차별. 제8 의법출생분. 수보리 어유나 약인 13,000 대천세계 칠보 이용보시 즉시 소득복덕 영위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고 여래설 복덕다. 약부유인 어착영중수지 내시사구계등 위타인설 기복승피. 하이고 수보리 일체제불급 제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법 개종착영출 수보리 소위 불법자 즉비불법. 제9 일상무상분. 수보리 어유나 수다원 능작신념 아득 수다원 가부. 수보리언 불야세존 하이고 수다원 명의임유 이무서의 불입색성향 미초법 심형수다원. 수보리 어유나 사담 능작신념 아득 사다원 가부. 수보리언 불야세존 하이고 사담 명일왕래 이실무왕래 심형사담. 수보리 어유나 아남 능작신념 아득 아나함 가부. 수보리언 불야세존 하이고 아남 명예불래 이실무불래 시고 명아남. 수보리 어유나 아란 능작신념 아득 아라한도부. 수보리언 불야세존 하이고 실무입법 명아라한 세존 약아라한 작신념 아득 아라한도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세존 불설 아득 무쟁 삼매 인중 체위 제일시 제일이욕아라한. 세존 아부작신념 아시 이욕아라한. 세존 아약작신념 아득 아라한도 세존 즉불설 수보리 시호아란나 행자 이수보리 실무소인 이명수보리 시호아란나 행. 제10 장엄 정토분. 불고수보리 어유나 여래석재 연등불서 업법 유소득부 불야세존 여래제 연등불서 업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유나 보살 장엄불토부 불야세존 하이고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심형장엄 시고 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생청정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초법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비여유인 신여 수미사나 어이우나 시신 위대부 수보리언 심대세존 하이고 불설비신 심형대신. 제11 무위복승분. 수보리 여항하중 소유사수 여시사등항하 어이우나 시제항하사 영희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단제항하 상다무수 하항기사. 수보리 아금실현고여 약유선남자 선녀 이칠보 만이소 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약 선남자 선녀의 어짜경중 내지 수지사국의 등 위타인설 2차 복덕 승전복덕. 제12 존중종교분. 부처 수보리 수설시경 내지사국의 등 당지차처 일제세간 천인아수라 개흥공양 여불탐묘. 하황유인 진능수지 독성 수보리 당지시인 성취채상 제일희유지법. 약시경전 소재시처 즉이유불 약존중제자. 제13 여법수지분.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당하명차경 아등 운하봉지 불고 수보리시경 명의 금강반야 바라밀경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이자 수보리 불설반야바라밀 즉비반야바라밀 심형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유나 여래 유소설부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래 무소설. 수보리 어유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수보리 제미진 여래설 비미진 심형미진 여래설세계 비세계 심형세계. 수보리 어유나 가히 30 이상 견여래부 불야세존 불가히 30 이상 득견여래하이고 여래설 30 이상 즉시 비상 심형 30 이상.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이양화 사등신명보시 약부윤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국예 등 위타인설 기복심다. 제14 이상적멸분. 이시 수보리 문설시경 심해어치 체루비어 200불언 희유세손 불설 여시심신경전 아종성례 소득회함 미증등분 여시지경 세존 약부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시인 성취제일 희유공덕 세존 시실상자 즉시비상시고 열애설명실상 세존 아금 등문 여시경전 신의수지 부족위난 약당내에서 후호백세 기후중생 등문시경 신의수지 시인 즉위제일희유 하이고 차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이자 아상 즉시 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 비상 하이고 이일체 재상 증명재불 불고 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유인 등문시경 불경불포 불례 당지시인 심의이유 하이고 수보리 여래설 제일바라밀 즉비 제일바라밀 심형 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여래설 비인욕바라밀 하이고 수보리 여하석이 가리왕 할절신체 아어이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왕석 절절시 해시 야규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영 가거 오백세 자긴종선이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 보살 응리일체상 바란욕 따라 삼맥삼보리심 불웅주색생심 불웅주성향 미초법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이비주 시고 불설보살 신불응주색보시 수보리 보살 위익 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여래설 일체재상 즉시비상 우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여래 시진어자 실어자 여어자 불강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여래 소득법 차법 무실무허 수보리 약보살 심주업법 이행보시 여인임함 증무석연 약보살 신불주법 이행보시 여인유목 일강명적 견종종세 수보리 당래지세 약유 선남자 선여인 능어차경 수지독성 즉위열애 이불지혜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무량무변공덕. 제15 지경공덕분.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이항하 사등신보시 중일분 부이항하 사등신보시 후일분 역이항하 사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겁 이신보시 약부인 문차경전 신시불려 기복승비 하항서사 수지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이어언지 시경의 불가사의 불가측량 무변공덕 열애 위발대승자설 위발최상승자설 약유인 능수지독성 강의인설 열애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위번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 등 즉위하담 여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약유소법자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차경 불능청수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제재처처 약유차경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소음공양 당지차처 즉위시탑 개응공양 장래위어 이제하양 이상기처. 제16 능정업장분. 부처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성차경 야계인 경천 시인 선세제 응타악도 이금세인 경천고 선세제업 즉위소멸 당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안양 가거 무량 아승직업 어연등 불전 득지 804천만억 나요타 제불 실계공양 승사 무공가자. 약부인 어업말세 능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어화소 공양 제불공덕 백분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어업말세 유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아약구설자 호교임은 심직강락 호의불신. 수보리 당지시경이 불가사의 가보 역불가사의. 제17 구경무아분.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바라뇩다라 삼맥삼보리심 운하응주 운하항복계심. 불고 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바라뇩다라 삼맥삼보리심자 당생 여시심 아억멸도 일체중생 멸도 일체중생이 이무일 유일 중생 칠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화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소이자 수보리 실무유법 바라뇩다라 삼맥삼보리 심자. 수보리 어인하 여래 어연 등불 소유법득 아뇩다라 삼맥삼보리부. 불야세존 여아해불 소설이 불어 연등불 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유법 여래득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여래득 아뇩다라 삼맥삼보리자. 연등불 즉불 여아수기 여어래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이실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시고 연등불 여아수기 작시연 여어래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하이고 여래자 즉제법 여의 약유인은 여래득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 불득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여래소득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어지중 무실무어 시고 여래설 일체법 계시불법 수보리 소원 일체법자 즉비일체법 시고 명일체법 수보리 비여 인신장대 수보리연 세존 여래설 인신장대 즉위비대신 심형대신 수보리 보살 영여시 약작시연 아당멸등 무량중생 즉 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유법 명의보살 시고 불설 일체법 무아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 장엄 불도 시 불명보살 하이고 여래설 장엄 불도자 즉비장엄 심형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 무아법자 여래설 명진시 보살.
제18 일체동관분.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유관부 여시세존 여래유유관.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천안부 여시세존 여래유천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해안부 여시세존 여래유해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법안부 여시세존 여래유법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불안부 여시세존 여래유불안. 수보리 어유나 여항하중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존 여래설시사. 수보리 어유나 여일항하 중소유사 유여시사 등항하 시제항하 소유사수 불세계 여시영이다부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이소국토 중소유중생 약간종심 여래실지 하이고 여래설제심 계위비심 심의영위심. 소위자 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제19 법계통화분. 수보리 어이나 약유인 13,000 대천세계칠보 이용보시 시인 이시인년 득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이시인년 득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요실 열애불설 득복덕다 이복덕무고 열애설 득복덕다. 제20 이색 이상분. 수보리 어인나 불가의 구족색신견부 불야세존 열애불응이 구족색신견 하이고 열애설 구족색신 즉비 구족색신 심형구족색신. 수보리 어인나 열애가의 구족제상견 불야세존 열애불응이 구족제상견 하이고 열애설 제상구족 즉비구족 심형제상구족. 제21 비설소설분. 수보리 여물이 여래작신념 아당 유소설법 막작신념 하이고 약인한 여래 유소설법 즉이방불 불능해야 소설구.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심형설법. 이시 해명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어미래세 문설시법 생신신부 불원 수보리 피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여래설 비중생 심형중생. 제22 무법가득분. 수보리 백불원 세존 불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위무소득야 불원 여시여시 수보리 아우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내지 무유소법가득 심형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제23 정심행선분. 부처 수보리 10억평등 무유고와 심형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이 무와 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일체선법 즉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서원선법자 열애설 즉비선법 심형선법. 제24 복지무비분. 수보리 약 3000 대천세계 중소유제 수미산항 여신 등칠보치 유인지용보시 약인 2차 반야 바라밀 경내지 사국계 등 수지덕성 위타인서 어점복덕 백분불급일 백천만원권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제25 하무소화분. 수보리 어유나 여등무리 여래작신념 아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신념 하이고 실무유중생 여래도자 약유중생 여래도자 여래즉위 아인중생수자 수보리 여래설 유하자 즉비유하 이범부진 이위유하 수보리 법무자 여래설 즉비범부 심형범부.
제26 법신비상분. 수보리 어유나 가히 30 이상 관여래부. 수보리언 여시여시 2, 30 이상 관여래. 불언 수보리 약이 30 이상 관여래자 전륜성왕 즉시여래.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하해불소설이 불응 2, 30 이상 관여래. 이시세존 이설계언 약이 색견하 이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능견여래. 제27 무단무멸분. 수보리 여약작신념 여래불이 구족사 고두간역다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막작신념 여래불이 구족상 고두간역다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여약작신념 바란역다라 삼맥삼보리 심자 설제법 단멸 막작신념 하이고 바란역다라 삼맥삼보리 심자 어법불설 단멸상. 제28 불수불탄분. 수보리 약보사 2만항하 4등세계 7보 지용보시 약부유인 지일체법무와 득성어인 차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하이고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불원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불응탐작 시고사 불수복덕. 제29 위적정분. 수보리 약유인은 여래 양래 약고 약자 야가시인 불해하 소설이 하이고 여래자 무소종래 영무섭보 고명여래. 제30 일합 이상분. 수보리 약선남자 선녀 2 삼천대천세계 쇠이미진 어이오나 심이진중 영이다부. 수보리한 심다세존 하이고 약시미진중 실류자 불측불설 심이진중 소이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형미진중. 세존 여래설 삼천대천세계 즉비세계 심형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류자 즉시 일합상 여래설 일합상 즉비 일합상 심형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단번부지인 탐착기사. 제31 지견불생분. 수보리 약인은 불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인나 시인해야 소설이 불야세존 시인 불의 여래의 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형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바란욕 따라 삼맥삼보리 심자 어일체법 응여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소원법상자 여래설 즉비법상 심형법상. 제32 응화비진분. 수보리 약유인 이만무량 아승지 세계 칠보 지용보시 약유 선남자 선여인 발보살 심자 지여차경 내지 사구계등 수지덕성 위인연설 기복승피 운하 위인연설 불치여상 여여부동 하이고 일체유위법 염어한포영 여러 영여저 응작여시간 불설시경이 장로 수보리 급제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문불소설 계대아니 신수봉행 금강반야바라밀경 원이차공덕 보급어일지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국 동경무량수 개공성불도.